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한화오션 보고 있고요. 오늘은 우리가 마이너스 1% 정도 조금 조정을 좀 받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제 우리가 이제 급락이 한번 나왔었고요. 여기 보시면 마이너스 이제 7%까지 하락을 했었는데 거래대금이 2조 5천억이 나왔습니다. 상당히 많은 거래대금인데, 자, 사실은 이번 산업은행에서 벌써 이제 지분 매각을 일부 했어요. 1300만 주 매각을 좀 했는데, 자, 여기 수급을 좀 보시면 여기 이거 천주 단위로 볼게요. 자, 산업은행에서 1300만 주 매각을 했고요. 자, 그러면 이게 이제 금액으로 쳤을 때는 1조가 조금 넘는 금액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제 거래대금이 터진 것은 여기 마이너스 1조 정도 이제 해야 되는 거죠. 블록딜이니까. 자, 일단은 우리가 하방으로 방향을 일단 정했는데, 저는 이제 조정이 길게 갈 거라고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몇 가지 이유가 좀 있는데요. 자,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자, 일단 기본적인 시나리오는 이거예요. 조정받고 다시 간다. 이게 이제 기본인데, 왜 이렇게 제가 생각을 하는지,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이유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 보유 지분이 19. 몇 프로였죠? 19%에서 대략 15.3%까지 내려왔어요. 벌써 4.2%의 지분을 소화를 시켰다라는 거고, 전체 물량으로 비워봤을 때 이게 19.2%니까 5%죠, 5%. 자, 그러면 지금 5분의 1 정도의 물량이 소화가 됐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이 물량이 워낙 많아서 5조가 조금 넘었었죠. 자, 여러 번 나눠서 쪼개기 매각을 해야 되는데, 자, 그 중에서 이제 1조가 해결이 됐다. 그럼 남은 건 4조다. 자, 이 물량이 모두 없어질 때까지 계속 조정을 받을 것이냐, 그렇게 생각하진 않아요. 자, 어차피 누군가는 매수를 하기 때문에 지분 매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매수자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자고요. 자, 어제도 같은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누군가가 지금 1300만 주 1조를 샀다라는 것은 이 사람도 먹을 수 있다는 확신이 있어야만 1조를 베팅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어느 누구가 아무리 큰 손이라고 하더라도, 기관이든 외국인이든 뭐 누가 되더라도 1조를 투자를 하는데 upside가 없으면 매수할 이유가 없어요. 이게 이제 핵심이고요. 산업은행에서도 이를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이 최고점이다, 이렇게 판단을 한다면 블록딜을 원활하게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상방으로 어느 정도는 열어놔야 된다라는 게 결론이고요. 자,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이게 악재지만 장기적으로는 악재가 아니다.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다. 호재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었고요. 이 금액을 좀 보시면 주당 81,650원에 샀어요.
1조를. 자, 그러면 누군가는 81,000원보다는 더 높게 올라간다는 확신이 있으니까 1조를 베팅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워낙 물량이 많았기 때문에 이런 물량을 뭐 5%, 10% 먹고 매도하려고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반대로 생각을 해볼게요. 내가 1조를 베팅을 할 건데 5% 먹어야지. 이런 리스크를 안는, 그러니까 5%를 먹기 위해서 1조라는 거액 베팅을 하는 리스크를 안을 이유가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장기적으로는 호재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위로 많이 열려 있다. 자, 그래서 5%, 10%가 아니라 그거보다 더 높은 목표가를 가지고 있을 거로 보고 있고, 장기 투자를 하겠죠. 1조를 팔기는 쉽지 않으니까. 그래서 큰 시세를 기대하고 있을 텐데, 지금 남아있는 재료, 그리고 이제 실적 증가세, 실적이 지금 미쳤습니다. 1분기도 어닝 서프라이즈를 압도하는 정도의 실적이 나왔는데 고점을 형성을 하긴 했어요. 아마도 블록딜에 대한 이 내용이 조금 셀 수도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긴 듭니다만 이건 뭐 추정이니까 그렇다고 치고요. 자, 남아있는 재료, 그리고 실적 증가세, 또 조선업의 슈퍼사이클의 초입이라는 점, 이 점을 모두 고려했을 때 지금은 충분히 담을 만한 구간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1조를 매수를 할 수가 있었겠죠. 자, 그러면 우리는 이번 조정을 이용해서 비중을 더 확대할 수 있어야 돼요. 각자 뭐 가지고 계신 보유량은 좀 다르겠지만 길게 보고 비중을 더 넣을 수 있는 구간이다라고 보여주고 있고요. 자, 그러면 블록딜 평단 81,000원이라고 계산해서 그 이하 지금 78,000원인데 이 정도면 충분히 담을만 하지만 아직은 악재가 끝난 게 아니라서 오버행이 이슈가 아직 4조가 남아있기 때문에 일단은 하락을 끝내고 돌려 세우는 거를 보도록 할게요. 이게 이제 중요합니다. 무조건 싸다고 매수할 이유는 없다. 자, 그리고 적어도 지금이 고점은 아니라는 거는 분명해요. 자, 또 하나 증권사에서 레포트가 나왔어요. 자, 투자 의견을 매수에서 하향 조정을 했습니다. 매수에서 보유로, 그냥 보유하는 정도로 한 단계 하향 조정을 했는데 아이러니한 게 목표가는 오히려 올렸어요. 목표가가 91,000원으로 올라갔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그제 95,000원까지 갔었는데 일단은 목표가는 91,000원을 발표를 했지만 이것도 어차피 수정이 돼요. 주가가 오르면 더 올라가고요. 주가가 조정을 받으면 내려오겠죠. 자, 근데 이례적인 것은 이제 매수에서 보유로 하향을 시켰지만 목표가는 오히려 올렸다라는 점입니다. 자, 그래서 뭐라고 했냐면 실적 개선세가 시작하는 단계다, 초입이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자, 미국발 호재, 미국발 특수선, 수주, 또 기업 가치가 상승할 여력이 여전히 남아있기 때문에 이런 모멘텀은 계속 유지가 되고 있다. 재료가 끝나지 않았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자, 오늘 이제 트럼프의 장남 갔죠?
한화 삼형제, 우리 김동관 부회장을 포함한 한화 삼형제 만나서 이제 미팅을 시작을 했고요. 또 미 해군 장관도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 자, 만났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거제도로 가는 겁니다. 자, 여기서 MRO는 확정적이라고 좀 보고 있고요. 우리가 이제 신규 전함을 하려면 오스탈을 인수해야 된단 말이에요. 자, 근데 어제 한화 시스템의 컨퍼런스 콜에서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한화 시스템이 필리조선소 60% 갖고 있잖아요. 한화오션이 40% 갖고 있고, 한화 시스템의 컨퍼런스 콜에서 오스탈을 인수하는 데까지 6개월 안에 진행이 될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필리도 있고 앨라배마도 있고, 자, MRO는 원래 거제에서 하는 거고, 자, 그러면 신규 전함을 우리가 필리조선소랑 앨라배마에서 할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필리조선소도 옆에 이제 암벽을 2배로 늘릴 거라고 이야기를 했단 말이에요. 이게 뭐라고 그랬죠? 배에 뜰 수 있는 밑판을 만들고 암벽으로 이동을 시킵니다. 그리고 나머지 윗부분을 만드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하면 생산 능력을 2배까지 끌어올릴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이런 진행이 차곡차곡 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피부로는 느끼지 못하지만 결국 MRO랑 신규 전함은 우리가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함선. 자, 이거 되면 주가가 9만 원이 뭐야, 훨씬 더 많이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상승 여력이 충분히 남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스탈 인수 6개월 안에 진행이 되는 거고요. 자, 신규 전함까지 오래 걸리지 않을 거라고 보고 있으니까, 자, 우리가 1분기 실적 어닝이 1,500억이었는데 뚜껑을 열었더니 2,500억이 나왔어요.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왔잖아요. 자, 이게 일회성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미 수주 잔고는 너무나도 꽉꽉 차여 있고요. 불안할 위치가 아니라는 거죠. 실적을 봤을 때, 그리고 재료적으로 봤을 때. 자, overhang 이슈가 끝나고 나면 다시 더 큰 상승이 나올 수 있을 거로 보고 있고요. 그때까지 잘만 대응을 하신다면 충분히 수익 매도 가능하다고 봅니다. 길게 볼수록 유리해요. 자, 밑에 제가 기사를 좀 가져왔는데 이걸 보기 전에, 자, 우리가 이제 같이 대응을 좀 해볼 거예요. 자, 대응 전략과 타점, 매수 타점 말씀드리는 거예요. 매도가 아니고 사야 될 때니까. 자, 이런 부분은 저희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안내 드릴 수 있도록 할 거예요. 자, 입장 방법 먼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전화번호가 있어요. 010-8486-5930번. 여기로 오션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오션. 그러면 저희 방에 들어오시거나, 이게 좀 불편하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자료라도 좀 받아보실 수 있게 준비를 좀 해놓을 테니까요. 함께 하셔서 결과를 좀 가져가셨으면 좋겠고, 자, 또 하나는 제가 영상에다가 링크를 하나 만들어 놨거든요. 유튜브 제목이 이렇게 있고요. 제목 밑에 더보기 버튼이 있습니다. 이걸 누르세요. 그러면 이렇게 영상 설명란이 나오고요. 여기에 이제 파란색으로 링크가 보일 거예요. 이 링크를 터치하시면 저희 자동 문자로 연결이 되니까요. 링크를 누르셔서 신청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간단하게 기사 중요한 것만 좀 같이 볼게요. 자, 산업은행이 한화오션 지분 4.2% 1조를 벌써 팔았다. 자, 주당 81,000원이고 할인율이 8.5%인데 주가가 내려왔으니까 할인율이라고 볼 수는 없겠죠. 하지만 81,000원에 들어왔다. 누군가는. 자, 1조를 베팅을 했는데 이 1조의 물량이 5% 10% 먹으려고 들어온 게 아니란 말이에요. 자, 1조 61억이에요. 자, 그러면 어제 은행에서 매각된 거는 확인을 시켜드렸었고 지금 여기 추가 upside가 열려 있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 부분이고, 자, 하나는 이제 여기 보세요. 한화오션에 대한 투자 의견을 매수에서 보유로 내렸습니다. 근데 목표 주가는 오히려 올렸어요. 올려잡았다. 91,000원까지. 자, 10만원짜리 레포트도 있었던 걸로 제가 확인을 했는데, 자, 어쨌든 뭐 증권사마다 입장은 좀 다르겠지만 이 부분을 볼게요. 실적 개선세가 시작하는 단계다. 미국발 특수선 기업 가치 상승 여력이 여전히 남아있다. 여기서 있죠? 여전히 남아있다. 시작하는 단계다. 자, 그러면 이 overhang 이슈가 끝나고 나면, 자, 다시 투자 의견을 재조정할 예정이다. 자, 올리겠다는 이야기로 좀 보여지는데, 일단 매각 작업이 끝날 때까지는 조금 낮추고 다시 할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 자, 한화 삼형제 재계 총수 면담을 시작을 했어요. 자, 한화그룹 삼형제 트럼프 장남 만났고, 그리고 나서 이제 거제도로 간다라는 거예요. 확인이 가능하죠? 자, 약속대로 이제 4월 30일 왔고요. 자, 그리고 나서 우리가 이제 MRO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그 오스탈까지 인수를 하게 되면서 신규 전함으로 들어갈 겁니다. 자, 여기 마지막 것도 좀 보도록 할 텐데, 자, 한덕수 권한대행 만났죠. 그리고 나서 이제 거제도로 갈 건데, 당연히 이제 MRO나 신규 전함에 대한 이야기를 나눌 수밖에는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한화 시스템의 내용을 좀 보시면 오스탈을 인수한다는 소식이 있거든요. 제가 가져와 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한화 <clears throat> 오스탈 지분 인수 상황에 따라서 6개월까지 본다. 어제 나왔던 소식이었죠. 컨퍼런스 콜에서. 밑에 부분 보시면요. 오스탈 나머지 지분을 인수하기 위해서 호주 당국의 승인이 필요한데 통상적으로 3개월이 걸리지만 길게 보면 6개월까지 보고 있다. 자, 그러면 빠르면 3개월, 늦어도 6개월, 남은 지분 19.9% 받게 되면은 우리가 해군 전함을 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결국에는 반등을 할 거예요. 어차피 방향은 정해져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우리가 이번 단기 악재로 인한 조정 안에서 벌써 5조 중에서 4조가 남은 상황에서 요거 해소가 다 되면요, 그때가 이제 기회가 올 거라고 보고 있고, 잘만 대응을 하셔가지고 저희랑 함께 큰 수익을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리고요. 구독자 이벤트도 안내를 좀 드릴게요. 자, 우리가 한화오션을 기다리면서 매일매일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을 안내드리고 있는데, 자, 먼저 실전 투자 1억 만들기. 오늘 수익 낸 거 먼저 보여드릴게요. 오늘 우리가 애경케미칼하고요, 미스터블루 이렇게 수익을 좀 냈습니다. 자, 매매일지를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자동일지 차트를 보시면 매매마크 내역 조회를 누르겠습니다. 자, 누르게 되면 장 초반에 거래대금이 엄청 몰렸고요. 이 당일 고점을 돌파하는 흐름이 나왔고요. 여기 이제 중간에 들어가서 눌림이 한 번 더 나왔는데 다시 올라올 때 한 번 더 매수를 했어요. 자, 이렇게 해서 두 번에 걸쳐서 매도를 했습니다. 대략 한 2.78% 이렇게 수익을 먹고 나왔고요. 자, 또 하나는 미스터 블루인데요. 이것도 이제 오늘 강했죠. 자, 보시는 것처럼 당일 고점 돌파하는 흐름 나왔고요. 여기서 이제 들어가야 되는데 눌림 구간을 공략을 했습니다. 그래서 올라올 때 2.4% 정도 수익을 내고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두 종목 합쳐가지고 대략 한 5% 조금 넘게 수익을 냈는데요. 자, 이런 식으로 당일 오전 주도주를 공략을 하는 겁니다. 단타가 아니고요. 자, 보시면 꽤나 오랜 시간 동안 이제 상승을 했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 자, 애경케미칼도 마찬가지예요. 자, 꽤나 오랫동안 상승을 합니다. 자, 실전 투자 1억 만들기고요. 9시부터 10시까지 두 종목을 매일매일 공략을 하는 거고, 이런 매수 타점을 포함해서 함께 안내를 좀 드릴 겁니다. 자, 함께 하실 분들은 여기 전화번호 010-8486-5930번 보이시죠? 8486-5930 여기로 1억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1억. 자, 금액은 상관없어요. 소액 투자 가능하고요. 100만원, 200만원, 1000만원, 2000만원, 뭐 5천만원, 1억 상관없어요. 자, 어차피 이제 시간이 지나면 계속 꾸준하게 수익을 쌓아가다 보면은 시드는 금방 늘어납니다. 중요한 거는 이제 시드가 아니라 방향이 중요한 거고, 자, 당일 주도주 종목 선정하는 방법, 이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자, 이런 부분을 안내 드릴 수 있도록 할 거니까요. 나중에라도 우리가 언젠가 이 은퇴를 하고 나서 노동력을 상실했을 때 주도주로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을 만들 수 있도록 할게요. 자, 함께 하실 분 1억 보내주시면 되는 거고요. 자, 또 하나는 이제 대선 정책주입니다. 이거는 오전에 매매를 못 하시는 분들이 꽤 많아가지고, 자, 6월 3일 대선까지 약 한 달 정도 시간이 남았습니다. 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욱더 강한 상승이 좀 나올 거라고 보고 있는데, 자, 지금은 인맥주는 안 되고요. 정책주로 들어가야 되고, 자, 인공지능, 저출산, 뭐 이런 관련주들 함께 공략할 수 있도록 할 건데, 자, 예시를 좀 들어볼게요. 자, 4x4 AI 관련 대장주였습니다. 6배 상승을 했고 지금 반토막 가까이 하락을 했는데요. 이 종목을 매수하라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요. 이런 식으로 급등한 종목을 고점에서 잡으면 계좌가 녹아내립니다. 이렇게 하지 마시고 상승의 초입 구간을 들어가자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저출산도 마찬가지예요. 자, 에르코스 잘못 쳤네요, 종목을. 자, 에레코스인데, 자, 이 종목도 6,000원대부터 35,000원까지 6, 7배 올랐는데, 자, 어제 상한가를 갔네요. 그럼 아직 끝난 게 아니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이런 종목을 지금 매수 추천하는 게 아니라, 자, 함께 공략을 하실 분들 여기 전화번호 똑같습니다. 8486-5930번 정책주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6월 3일이면 앞으로 한 달밖에 남지 않았는데요. 지금 이제 1대1 대선 토론회가 앞으로 많이 열릴 거예요. 5월부터 해서. 자, 이때가 가장 강하게 움직일 수 있는 시기고요. 이거를 미리 준비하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함께 좋은 결과 만들 수 있도록 할 거고요. 우리 보유 종목도 아직 끝난 거 아니거든요. 분명히 시장 주도하는 그날이 올 거라고 좀 보고 있고, 잘 대응을 하셔가지고 같이 좋은 결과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